고! 나는 꼼수만 보면 뭔가 깨야 돼. 꼭 응징해야 돼. 그래야 잠을 잘 수 있습니다. 나가시면 됩니다. 외통입니다. 나가시면 됩니다. 자, 귀마 대 양귀마 후수. 자, 배운 대로 마올리고 퍼넘고 국 내리고 사사코 양포 분할을 해주면 됩니다. 자, 요거 올리라 그랬죠, 제가. 요거 못 올리게. 네, 자, 됐어요. 이제 요 형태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자, 미리 올려가지고 지켜야겠네. 이제 요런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미리 올려서 지키면, 네, 될 것 같고, 천천히 두면 될 것 같아요. 딱 이렇게. 자, 줄병대를 요청해주고요. 자, 상이 지키기 때문에. 자, 일단 한 마리 걸렸고, 요거는 먹으면 바로 이렇게 내려오려나? 글쎄, 아, 잠깐만. 이거는 생각을 좀 해야겠다. 먼저 먹지 뭐. 올라갑시다. 어차피 마로는 못 먹어. 요렇게 하면 점수 차이가 3.5점이 나면서, 네, 3.5점이 나네요. 자, 저는 왠지 여긴 것 같습니다. 자, 공포의 육선. 얘도 올려주고, 자, 판을 짭시다. 이렇게 판 전체를 이용해야 돼요. 이제 한 요 정도 와서 상을 노릴 수가 있겠고, 아, 이거는 여기를 때리고 먹을 때 이렇게 돌파를 하겠다 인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럼 전 거기로 들어가서 똑같이 포장에 먹을 때 외통이니까요. 기분 좋게 포장을 쳐줍니다. 네, 외통입니다. 수고했습니다. 네, 자, 귀마 대 양귀마 선수 열고요. 자, 지금 이분 눌러볼게요. 승률이 9,000, 9,000이면 18,000판인데 18,000판에 초반 꼼수를 쓰기 위해서 양귀마가 이 수순을 정확하게 외워두시면은 써먹을 때가 많을 거예요, 여러분들. 뭐냐면은요, 1. 아까 초반에 제가 1, 2, 3, 4. 겨우 4개야. 예, 겨우 4수예요. 모를 수가 없겠죠, 여러분들. 겨우 4수. 이걸 꼭 외워둬야 돼. 지금 이걸 이렇게 한 거예요? 상대분이? 신기하게 두네.
어? 자, 이걸 이렇게 한다고? 멍군을 이렇게 안 하고? 자, 차를 한번 꺼내볼게요. 자, 마달라? 18,000판의 꼼수라니. 상달라. 재밌게 두네. 재밌게 두네, 장기. 자, 중포 가볼게요. 상달라. 공짜. 자, 요거 빠지면서 마로 차 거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. 요걸 조심해야 돼. 요것만 보고 있으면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포장해. 자, 지금 상대 그거 하나 노리고 있어. 고! 나는 꼼수만 보면 뭔가 깨야 돼. 꼭 응징해야 돼. 그래야 잠을 잘 수 있습니다. 차장에 다 떨어지고. 네, 이 정도면은 뭐 열심히 했어. 잘했어. 자, 그 다음에 자, 우리 이제 차 죽이는 수도 한번 보고, 별거 없죠. 자, 반대쪽으로 자, 돌아줍니다. 만약에 차대를 하자 그러면은 차대를 바로 해주지 마세요. 되게 막 애먹이다가 해줘야 돼. 자, 그 다음에 열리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. 그 다음에 차장. 자, 고. 여기를 일선 잡는 게 중요합니다. 외통입니다. 외통이 날 확률이 높아요, 지금. 네, 먹으면은 차장에 외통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외통. 막을 수가 없죠. 입궁이에요. 그래서 이제 궁이 움직일 자리가 없기 때문에 이제 옆으로 못 오기 때문에 아까 이 장면에서 이제 이 모양에서 재밌는 장면이 나왔는데요. 근데 아까 지금 이렇게 돼 있었죠. 네. 밑장을 치면은 차로 먹으면 차장의 외통이니까 이렇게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이게 그 절대수 특이한 외통 형태예요. 요것도 외워두시면 써먹을 때가 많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구단분인데 양기마. 자, 선수 귀마, 양기마예요. 면포부터 빨리 놓으면은 얘가 노출이 되니까 이제 뭐 요거 아니면 요렇게 가운데로는 안 올려요. 면포 놓고 찾기를 열어야 돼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귀쌍을 올려서 상대가 올리지 못하게, 요거를 열면은, 자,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요거를 열면은 상대가 이거 올립니다. 그래서 상대가 지금 말을 올린 거잖아. 자, 올리고요. 만질만질하고 있다. 예, 예, 공짜입니다. 한 2선? 9단인데 참 장기 진짜 이해가 안 갑니다. 자, 지켜줍니다. 마로. 올려서 귀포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구단분들이 이렇게 막 변칙적인 장기 막 이렇게 두시는 분들 보면은 굳이 이렇게 안 둬도 되지 않나? <laughs> 이렇게 안 둬도 구단들 잘 하지 않나? 안전한 자리로 일단 대피를 할게요. 상대가 밀어서 차 옆으로 보내고 뭔가 찾기 열려고 할 거예요. 뒤로 와버리면 아무 수도 아니야. 저는 그러면은 거기 묶을래요. 네. 그냥 묶어야 될 것 같아. 약점을 하나 매달아 놔야 될 것 같아. 뒤로 빠지면 된다 그랬죠, 아까. 그냥 빠져버리면 돼. 아무 수도 아니야. 그래서 사실 이런 거 올리실 때, 여러분들 이런 거 올리실 때 항상 진짜 수십, 수백 번을 생각하고 올려야 돼요. 왜냐면 뒤로 못 오잖아. 뒤로 못 오잖아요. 자, 좋습니다. 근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것도 아셔야 돼요. 제가 변칙장기를 왜 싫어, 변칙장기를 싫어한 게 아니라 너무 막 근본 없이 막 두는 장기를 왜 싫어하냐면은 마인드가 막히면 기권하거든. 막히면 기권하고 뚫리면 말고 약간 이런 마인드라서 그래서 그래요. 다른 게 아니라. 자, 차달라? 마달라? 어디로 올까? 아니 막 해보고 아님 말고 막 이런 식이라서. 자, 마달라. 좀 성의 있게 두는 걸 좋아합니다. 저는 잘 두고 못 두고를 떠나서.
아, 사 맞으면 외통입니다. 왜 외통일까요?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. 네. 근데 지금 당장에는 뜨면 외통입니다. 네, 당장에는 안 돼요. 잘 보고 있어야 돼. 눈을 어디다 둬야 되느냐? 여기, 여기 두 군데 딱 두고 계시면 돼요. 요런 장기 두실 때는. 알거든. 본능적으로 알아요. 맞으면 안 된다는 거를. 차달라. 이거는 무슨 의미가 있냐면, 자, 차가 밖으로 빠져주면은 포를 활용할 거고, 차가 안으로 들어오면 밖으로 빠질 수가 있는데, 지금 상대가 여기로 왔다는 거는 이 수를 봤다는 겁니다. 눈치 빠르다. 열면은 상대도 어차피 열리고 차장 맞으면 나도 위험하거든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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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와, 묘수가, 차 잡는 묘수가 있었네요. 저도 좀 늦게 봤습니다. 와, 갈 수 있는 길이, 자, 차가 죽었어요. 네, 여기로 빠지면 되지 않습니까? 거기는 상장에 차가 죽기 때문에. 네, 아, 이 궁 내리는 게 진짜 천하의 묘수였네. 그러니까 항상 항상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는 게 맞아. 뭔가 막 공격적으로 묘수를 찾는 것보다 사실은 기본에 충실한 튼튼한 형태, 안정적인 모양으로, 그게 진짜 묘수일 확률이 높은 거지. 야, 저도 진짜 이런 거 두면서 많이 배워요. 급하지 말자. 침착하자. 차분하게 뭔가 그윽하게 이렇게 바라봐야 돼. 저도 이제 알고 내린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알고 내린 게 아니라 처음에 이게 안 보이다가 차가 갈 수 있는 길이 어딜까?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네. 일단 가로는 아니야. 여기랑 여기밖에 없네. 그래서 이제 궁을 이제 내려서 쫓으면은 갈 수 있는 길이 두 군데인데 상이 있어가지고 안 되네. 한 군데네. 이렇게. 자, 차를 잡는 모습이고요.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, 여러분 잘 보세요. 초나라 기물, 공격 기물을 보고 있었다면은 분명히 이제 못 보는 수인데 빨간색 기물을 보고 있으니까 수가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제가 방송 중에 항상 말씀드리는 거, 전문용어로 네 글자 항상 말씀드리는 거, 빨간색을 봐라. 내가 파란색일 때 빨간색을 봐라. 내가 빨간색일 때는 파란색을 봐라. 지금 딱 어울리는 말인 것 같아. 자, 포장 견제 한번 들어가 보는데 상대가 눈치를 챌 거예요. 포장을 맞지 않는 수는 일단 궁을 올려서 뭔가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아. 자, 요런 식으로. 신호위반 아닙니다. 빨간색을 봐라입니다. 상대 기물을 봐라. 상대 기물을 봐라.
자, 여기서도 이제 마음 급하신 분들 포장을 먼저 칠 텐데, 포장 치면 그냥 올라오면 그만이야. 포장 치면 올라오면 그만이야. 그때는 병을 걸어서 한 번 더 기를 모으는 거지. 야, 그러면은 상대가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수가 났네요. 수가 나버렸어요. 왜냐면 자, 옆으로 하기에는 말이 안 되죠. 말이 안 됩니다. 포로 막을 수밖에 없어요. 열고 열고 하면은 이렇게 막았을 때 먹잖아요. 차로 먹으면은 포장에 장기 끝나버리잖아. 포가 이탈해야 된다고. 여기다가 박으면 외통이네. 외통 막는 수가 넣어야 된다고. 잠깐, 잠깐, 뭐야? 뭐 한 거야 내가? 이게 실수가 나왔네요. 아, 차를 먹어야 되는데 상대가 차를 먹어야 되는데 만약에 말을 먹으면은 대실패입니다. 아, 이거는, 아, 차를 먹으면 포장에 차장에 차를 먹으면, 여러분들 차를 먹으면 안 됩니다. 예, 차를 먹으면 안 돼요. 차 먹고, 근데 이거 먹고 포장 치면 되지 않나요? 안 돼요. 국 먹는 게임이거든. 안 돼요. 아, 무조건이야. 무조건 이거 둬야 돼. 그래야 지금 궁이 못 올라오잖아. 비키면서 차장에 어쩔 수 없이 내릴 수밖에 없을 때 외통이 나오기 때문에 차를 먹으면 안 됩니다. 아, 상대가 말을 먹었어야 되는데 차를 먹었기 때문에 못 볼 것까지 봐야 돼요. 수고했습니다. 만약에라도 상대가 이제 여기서 야, 차, 아, 야, 바보네. 차 안 먹네. 차 살렸다. 이러면 그냥 외통입니다. 내려야 되거든. 자, 그러면 다시 여기로 갔을 때 이제 이렇게 <laughs> 떴을 때 상대가 말을 먹으면 어떻게 되나요? 큰일 납니다. 말문이 막혀요. 네, 잘 뒀습니다.